일단 전진 패스가 너무 좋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거를 정상빈 선수의 슈팅, 리바운드 볼에 대한 이 집중.
태클 정상빈!
정상빈입니다.
정상빈!
정상빈 또 들어갔어요.
골! 추가골 기록하는 수원 삼성입니다.
정상빈!
자, 정상빈이 왼쪽 측면에 빠져 있습니다.
아이, 빠집니다.
정상빈의 공이 왔습니다. 정상빈 가운데로 밀고 들어가는 강현묵 있습니다. 정상빈 흔들고 이용이 바짝 붙어 있습니다. 왼발로 걷어 뚫고 들어갑니다.
돌파했어요.
뚫고 들어갑니다. 하지만 걷어냅니다. 마지막 순간 자, 정상빈의 아주 저돌적인 돌파였습니다.
이게 바로 정상빈 선수의 무서움이에요. 지금도 바로 크로스를 붙여줄 것 같았는데 볼을 갖고 끝까지 들어가서 지금 cutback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두려움이 없어요. 플레이를 하는 거 보면.
네. 자, 태클에 걸렸습니다. 제리치가 뽑아내고 정상빈에게 배달합니다.
야, 좋은 터치예요.
정상빈 그대로 공 끄집어냈습니다.
자, 정상빈입니다.
정상빈 뛰기 시작합니다.
자, 정상빈
정상빈 그대로 돌파합니다. 정상빈 왼쪽으로 흘려줍니다.
나왔고요.
조리치. 하지만 네, 홍정호가 노련하게 수비합니다.
네.
다시 한번 고승범, 김민우. 정상빈 라인에 걸려 있습니다. 정상빈 쪽으로 정상빈!
오, 좋은 연결! 와, 고승범!
고승범 골! 수원 삼성 원정팀이 선제골을 터뜨립니다. 라인 온사이드 상태였고요.
온사이드네요.
정상빈의 슈팅 송범근이 막아냈지만 자, 고승범이 쇄도하면서 바깥발로 밀어넣습니다.
일단 전진 패스가 너무 좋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거를 정상빈 선수의 슈팅, 리바운드 볼에 대한 이 집중력도 고승범 좋았습니다.
고승범 흘려주고 정상빈. 하지만 김민혁이 뒤에서 밀었습니다.
아, 태클 정상빈입니다.
자, 최성근의 사이드 태클. 정상빈! 정상빈!
정상빈 또 들어갔어요.
골! 추가골 기록하는 수원 삼성입니다.
정상빈!
수원 2대0으로 앞서갑니다. 이번 시즌 4골째 슈퍼루키 정상빈입니다.
와, 정말 2002년생의 정상빈 선수가 또 한 번 일을 냅니다.
네. 자, 선제골에도 기여를 했던 정상빈, 이번에는 본인의 슈팅까지 만들어내면서 전북전 추가골 2대0 스코어를 만들어내는 원정팀 수원입니다.
박대원 선수가 준비시키고 있네요. 와, 또 떨어졌어요.
네, 자, 헤딩으로 떨궈주는 김민우.
김민호예요.
자, 정상빈의 헤딩이었고요. 김민우. 자, 동료 선수들의 위치를 보고 있습니다. 두 명이 붙어 있습니다. 김민우 뚫고 들어가는 노력입니다만, 자, 정상빈에게 정상빈. 네, 이용이 걷어내면서 수원 삼성의 공입니다. 아, 네.
정상빈 선수가 지금도 머리로 김민호에게 떨어뜨려줬습니다. 수원은 공격수 김건희 준비시킵니다.
네. 자, 뒷공간 정상빈, 정상빈!
이거 또 빠지나요? 또 빠지나요?
네, 걷어내는 김정호 키퍼입니다.
김건희 들어가네요.
네. 자, 정상빈 빼주는군요.
정상빈 빼주네요. 많이 뛰었어요.
엄청나게 뛰어다녔던 정상빈을 빼주면서 부상에서 복귀한 김건희 선수를 투입하는 삼성 수원입니다.
네.